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 이야기의 사라입니다. 여기는 스웨덴에 있는 칼스테드라는 도시입니다. 오레브로를 지나서 북쪽에 노르웨이의 오슬로로 가는 도중에 만난 도시입니다. 저희는 어디 특별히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발길이 닿는 대로 여기 한번 가볼까 해서 들으게 되면 들러서 구경하는 그런 여행입니다. 그래서 칼스테드라는 곳에 왔는데 조용한 도시이고 바다와 강이 연결돼 있고 도시 중심을 흐르는 강을 배경으로 조형물들도 있고 또 광장도 있고 항상 유럽에서 느끼는 것은 교회를 중심으로 도시가 발달했다라는 특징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크지 않은 이 도시를 한번 돌아보고 또 여기에 특별히 재미났던 것은 조형물들이 있는데 야채들, 브로콜리, cabbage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한쪽 사이드에 진열해 놓은 것이 좀 특이했고 또 도시의 중심에는 광장이 있는데 그곳에 어떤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한 여성이 큰 칼을 부러뜨려서 독일병 남자의 머리를 발로 밟고 있는 그런 동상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칼스테드라는 도시를 한번 둘러봤는데 조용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